근데 이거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닌데? 아니, 이렇게 가버리시면 어떡해요. 나 좀 더 재미 좀 보려고 그랬는데. 보인다. <laughs> 이게 말이 되냐고! 아, 근데 좀 궁금하다. 7탄총에 나토탄 쓰는 탄 중, 아, 뭐지? 총 중에서 양각대 달리는 게 있나? 458 달리는 거 있나요? 혹시? 롱모딩으로 넘어가야 나올 것 같은데. 예, 일단은. <gasps> 된다! 잠깐만, 여기다가 또 배율 달면은 또 레이저 이런 것도 달아가지고 쓴다고 하면은. 아, 근데 좀 애매하긴 하다, 에로고가. 3단 머즐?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? 예, 총구 화양 때문에 안 보이지 않음? 야, 야, 씨, 반동이 없긴 하다. 와, 야, 근데 반동이 진짜, 야, 미쳤다. 얘는 아예 진짜 쭉 내려야 되는데요? 와, 안 되는데, 무빙 샷이? 배 먹어, 배. 어, 깜짝이야. 어? 사람 있다. 이미 와 있는데? 오! 뭐야? 뭐지? 어디서 쏜지 안 보이는데? 2층에서 쏜 건가? 와라. 갈겨주마. 양각대 장착 완료. 와라, 어서. 에? 아, 야, 이거 위에 있다. 옥상이다. 추분해하러 온 것 같은데? 느낌이?
어? 어? 유각, 유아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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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아각. 아, 뭐 어디가? 아, 쟤 나 봤다. 일어나! 죽었을까? 안 죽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니다, 죽은 것 같다. 이 정도면은 죽은 것 같아요. 오, 죽은 것 같아요. 한번 가볼까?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. 가본 것 같다, 내 느낌이. 야, 잡히긴 하네. 아, 이거 탄 박힌 거 보임? 지리는데? 예술이다, 그냥. 헤드 맞았네요? 어? 잠깐만. 어디지? 아, 여기서 쏘면은 뭔가 죽일 수 있을 것 같지 않아? 딴 데로 아예 뺐다. 딴 데로 뺐나 본데? 저것도 scav고. 아, 나 아쉽네. 어? 있다. 아, 왜 이거 안 되냐? 왜 안 펼쳐져? 아, 보였는데 이거 각이 안 나온다. 여기 안 되네요? 될 줄 알았는데? 아, 이게 안 돼? 아, 좀 아쉬운데? 아, 씨. 우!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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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, 아, 우, 아, 우, 아, 우, 우, 아, 우, 아, 우, 우, 아, 우, 아, 우, 아, 아, 우, 아, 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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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우! 오! 아우! 오! 아우! 오! 아우! 오! 아, 씨, 팔 다 나갔어, 씨. 아, 개 아파. 과연 팔 없이도 가능할까? 뭐 솔직히 안 되진 않아요. 되긴 돼요. 내 소리 잘하면 들었겠는데? 이미 듣고 대기 타고 있는 거 아니야? 가능성 있다.
아씨, 반동 존나 심해. 씨, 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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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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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, 쏴봐, 쏴, 쏴, 쏘라고. 일로 와. 뒤질라고 자식어? 너 머리 못 맞추면 뒤지잖아. 어? 아니 어차피 또라스 한 대 맞아봤자 안 죽거든요. 하지만 헤드만 안 맞으면 된다.
이런 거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진짜 개썩은 물이다.
또락스를 내주고 대가리를 지킨다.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? 예? 어? 아, 또 breaching 사운드 뭐야? 가방 괜찮아요? 어차피 가방 하나 더 있어. 어? 밖에 나갔다. 엥? 뭐야, 육해부야? 당황스럽네. 아, 육해부란다. Scav야? 아니 그러면은 요즘 scav들도 breaching 하나요? Breaching 하는데 저거 뭐야, 안 되는데도 breaching을 함? 원래 그랬나? 아, 그래요? 그러면 인정. 와, 씨, AP탄이었어? 아니 어쩐지 존나 아프더라. <laughs> 아픈 이유가 있었네. 헤드셋은 좀 좋은 거네. Nice. 잠깐만, 우리 아까 하나 어디서 잡았었죠? 반대편에 있죠? 반대편 옥상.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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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안되겠다. 이거 먹어야겠다. 먹고. 위에 아래야 이거. 근데 아래 같은데? 어? 이 풀소리 뭐야? 소리는 나는데 어딘지 모르겠어. 아니 애들이 존내 꼭꼭 숨어가지고 안 나와. 어?
아니, 새끼들 이거. 어? 야, 개 많은데? 어? 라스트 하나 어딨지? 아, 이걸 빼네? 유저인데요? 힘쉬어 저거. 아, 못 잡은 것 같아요. 잡았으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저거? 아, 쫓아가볼게 한번. 어? 이랄! 아유, 진짜 너 일로와. 어떤 놈이야? 일로와. 아이고 진짜. 아니 얘들 다 왜 이러지? 나만 노리는데요? 아, 내가 아예 뺐을 것 같은데? <gasps> 아니네, 잡았네. What the fuck? 야, 좋아. 아주 그냥 맛있어. 좋다 좋다. 이런데 이러면은 내 거 갑바를 보험 때리는 게 맞지 않나 이러면? 그쵸? 가져갈 필요가 없는데 다른 거는? 하지만 콤탁5는 중대사항입니다. 근데 보통 소음기 없으면은 오히려 더 맛없다고 느끼지 않음? 아닌가? 아님 말고. 뭐야 이거 유저였어? 나 당연히 유캐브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떼잡으러 간 건데 아니었네? <gasps> 우유다! 우유님! 반갑습니다. 이 정도면 오케이. 얘는 아까 유캐브였고. 과출혈 이거야? 얘 비싸요. 얘 하나에 10,000원 넘는데? 애초에 또 필요한 거라서 챙기는 게 나쁘지 않음? 뭐야 얘도 또 오클이네? 아니 얘들 무장 상태 다 왜 이래? 개좋네? 보임? 사실놈 찾더라고. <laughs> 아니 미친. 아! 아니 뭐야 이건 또. 아, 지혈제가 지금 없죠. 하고 쓰고 나갑시다. 나가는데 반대편 옥상 다시 보고 나가죠. 근데 이게 결국에는 지금 458이랑 미도리가 지금 너프된 게 맞나요? 저번 시즌보다 좀 반동이 좀 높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? 그쵸? 아, 그럼 양각대가 7탄은 거의 필수겠다. 아니 5탄이야 뭐 없어도 사실 쓸만한데, 아니 지금 7탄은 연사가 안 되는데? 탈출 성공. 또 이렇게 가까이 처음 본다고요? 이다 보면은 보게 돼 있습니다. 탈출. 그래서 이번 판 몇 킬? 무려 5kill로 예, 마무리를 지었네요. 오, 재밌었다. 아, 오늘 458 영상 하나 딱 각 나왔으면 좋겠다. 진짜 하나만 딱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. 왜냐면 어제 너무 야무지게 나온 판이 있어가지고 그거랑 딱 연계하면은 맛있는 영상이 나올 것 같거든요. 아니 옛날에는 우리 막 국밥 6,000원이면은 사 먹을 수 있었잖아요. 요즘 국밥이 하나에 거의 10,000원이던데. 저렴한 한 8,000원, 비싸면 한 10,000원 그러더라고요. 라면만 먹으면 살도 빠지고 좋다고요? 뭔 소리야? 라면을 먹으면 살이 찔 텐데. 어? 우와, 미돌이다. 지금 나오는 게 근데 의미가 있을까? 근데 이거 이번 판은 애들 있는 것 같거든요? 좀 신중하게 움직여야 될 듯? 일단 가방 버려놔봐. 아, 이거 어딨지?
하나 잡았고. 레벨 높아? 47. 좋아 아주. 하는 역시나 PP죠. PP일 수밖에 없어. 야, 근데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이런 걸 쓴 상태로 저거를 싸우라는 거 아니야. 아, 근데 벌써 무거운데? 나 이제 어디 가지? 어? 어, 이거 설마. 야, 옥상이다. 아, 님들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게요. 지금 될지 모르겠는데 좀 도박이긴 하거든요. 봤을 때쯤 움직일 수 있어가지고. 그래, 성공하면 개재밌거든? 봐봐. 있다. 죽었는데? 근데 이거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닌데? 아니, 이렇게 가버리시면 어떡해요. 나 좀 더 재미 좀 볼라 그랬는데. 보인다. <laughs> 이게 말이 되냐고! 잡았어. <laughs> 아니, M80 타듯이 저거리에서 연사를 때려버리네. 아니, 이게 되냐고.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진짜? 아니, 양각대를 쓰면은 뭐 그냥 땅에다가 박나봐. 와, 근데 얘 진짜 죽었을 때 얼마나 어이없었을까. 아니, 이 거리를 연사를 때린다고 이러면서 막 존내 어이가 없었을 듯. 야, 미쳤네. 양각대는 신이 만든 물건이다.
얘는 뭐지? 얘는 모딩이 왜 이래요? 아, 탄도 좀 맛없네. 이러면은 이렇게 가져가야겠다. 그래도 이런 거는 빼갑시다. 안 챙기는 거보단 낫잖아요. 이 정도 먹고 이제 그냥 바로 나가도 될 듯? 먹을 거 다 먹었잖아요? 비디오 테이프. 오오. 야, 뭐 이러고 있냐? 뭐 두 명이나 이러고 있어. 뭐야? 아이씨, 뭐야? 어이가 없네? 이게 무슨. 아, 근데 존나 아깝네.